자, 삼십구 번 하겠습니다. Studying history. 자, 여- <clears throat> 공부하는 거야. 역사를 공부하는 것은 만들 수 있는데 you, 어, 너를 어떻게 더 knowledgeable, 지식이 있고 그리고 interesting, 흥미롭게 합니다. To talk to, 어, 어떤 누구 너에게 말하기에 흥미롭게 한대. 그리고 can lead, 이끌 수 있는데 뭐로요? 모든 종류의 아주 멋진 직업들, 탐험들 그리고 경력들로 이어지게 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해볼게요. 자, 역사를 연구하는 것이 자, 만들 수 있는데 너를 어떻게 더욱 어, 지식이 있고 흥미롭게 할 수 있다고요. 뭐 하기에? 말하기에. 어떤 너에게 말하기에. 그리고 역사를 연구하는 것이 이어질 수 있는데 모든 종류의 아주 멋진 vocation은 직업입니다. 우리가 보통 천직이라고 많이 하잖아. vacation 아니에요. vacation. 요 단어 아니라는 거 알겠어? 어, 요거 헷갈리면 안 돼. 이건 휴가지. 그쵸? 요거 아니고요. vocation은 직업, 천직을 얘기하고요. 요건 탐험들, 경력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 글의 주제문이죠. 주제문. 어, 일단 밑줄을 좀 쳐볼게. 자, 요게 어, 역사 한마디로 뭐야? 역사 공부하는 거 엄청난 이익이 있어. 이렇게 지금 얘기하는 것 같지. 자, 그리고 여기서 문법적으로 잠깐 보면 지금 여기 make가 여기가 첫 번째, can make가 첫 번째 동사가 여기가 두 번째 동사잖아요. 근데 이제 make라는 단어가 나왔기 때문에 뒤에 목적어, 목적격 보어로 이어지잖아. 근데 목적격 보어에 knowledgeable하고 interesting이 있는데 이 뒤에 이제 to동사 원형 이렇게 to가 나오면 이 to talk는 앞엔 interesting이란 형용사를 꾸며주는 어, 부사적 용법으로 쓰인 거야. 근데 요 to는 그래서 뭐야? 부정사의 to거든요. 그럼 여기 있는 to는 뭐야? 어, 전치사의 to야. 그러니까 원래는 너에게 말하기에 흥미롭게 한다. 그런데 원래 여기 뒤에 명사 목적어가 있어야 돼. 전치사니까. 근데 지금 명사 목적어가 없잖아. 어, 왜냐하면 앞에 you라는 애가 나와 있어. 그러니까 이제 앞에 한번 나와 있으니까 굳이 또 안 쓴 것 뿐이야. 그치? 그러니까 원래 없는 건 아니란 얘기, 생략한 거란 얘기죠. 음. 자, 됐죠? 어, 역사 공부하는 거 너를 유식하게 하고 그다음 흥미롭게 재미있게 해. 어떤 사, 누군가 너에게 말하기에 그리고 이어질 수 있는데 모든 종류의 멋진 직업들로 이어질 수 있어. 뭐 이렇게 얘기하면서 자, 그러나 했어. 더욱 중요하게야. 어, 그러니까 이제 이건 반전이 아니고 앞에 말을 강조할 때도 but을 쓰거든요. 자, 심지어 더 중요하게 역사를 연구 공부하는 것이 helps, 도울 수 있는데 자, 우리가 뭐 하도록 어, 묻고 답하도록, 우리가 묻고 답하게 하는데 humanity big question, 인류의 큰 질문을 인류의 큰 질문에 대해서도 묻고 답할 수 있게 합니다. 이렇게 얘기한 거야. 근데 지금 인류의 큰 질문들이라는 게 뭘까?
어. 그러니까 이제 아까 그 위에 있는 뭐 단지 뭐 지식이 있고 흥미롭게 하고 멋진 직업으로 이어질 수 있는 거, 어, 그것보다 더 중요하게 역사를 연구하는 거에 도울 수 있는데 우리가 묻고 질문한 거 뭐를요? 인류의 큰 문제. 인류의 큰 문제가 뭐겠어? 어, 생명에 관한, 그치? 생명에 관한, 뭐 우주에 관한, 어? 모든 것에 대한 질문들을 얘기한다라고 보면 돼. 이런 big question이라는 것은. 자, 만약에 너가 원하면 뭐를요? 알기를 왜 무언가가 지금 발생하는지, 지금 in the present 현재다. 지금 현재, 지금 현재 무언가가 어, 발생하는지를 알기를 원한다면 그렇다면 너는 might ask 물을지도 모릅니다. Psychologist and an economist 사회학자라든가 경제학자에게 질문할지도 몰라. 다시요. 뭐라고요? 만약에 너가 원한다면 알기를. 그러니까 왜 무언가가 is happening 발생하고 있다. In the present 현재 발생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기를 원하면 너는 질문할지도 모르잖아. 누구한테? 어, 사회학자라던가 경제학자들에게 어, 질문할 수도 있어. 그러나 또 어, 그러나 또, 그러나 또 만약에 너가 이번에는 원해 뭐를 알기를. 근데 deep background니까 깊은 배경 지식을 알기를 원한다면 그렇다면 이번에 누구한테 묻는다고? ask 물을 수도 있는데 historian 역사가들한테 역사가들한테 물을 수도 있답니다. 질문을 한답니다. 이렇게. 음. 그치? 그러니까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를 알기를 원하면 사회학자나 경제학자들한테 물을 수 있잖아. 근데 만약에 너가 이것보다 그, 어, 그러니까 이제 근본 원리죠. 깊은 배경 지식 이런 거를 알기를 원하면 너는 역사가들한테 물, 문, 질문을 한답니다. 라고 얘기했고 사 번 안 할게요. 여기는 지금 그죠? 사 번 학교에 거기는 이제 사 번 안 나오니까 요거 이제 원래 여기 답이라 원래 문제가 이거니까. 자, 그리고 오 번으로 이어지면 자, 그러한 것은 뭐 때문이냐 하면 뭐 때문이냐 하면 그들이 그런 사람들이기 때문이래. 어떤 사람들이라고요? 요런 사람들이니까 know, understand 알고 이해한대. The past 뭐를요? 과거를. 어, 그리고 설명할 수 있대. 그것의 복잡한 interrelationships라는 건 뭐다? 어, 상관관계, 상관관계. 그 현재와의 상관관계를 설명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하답니다. 다시. 자, that's because 그것이 뭐 때문이다. 그것이라는 것은 앞에 있는 거 뭐야? 어, 만약에 너가 알, 깊이 있는 배경 지식을 알기를 원하면 역사가들한테 물을 수 있잖아. 그러한 것이 요게 이제 결과의 앞에 있는, 그쵸? 이러한 결과는 어, 뭐 때문이냐? 이 역사가들은 그러한 사람들이기 때문이랍니다. 뭐 하는 사람들 꾸며주는 말이죠? 알고 이해하는 그 past 뭐를요? 과거를. 요거 이제 요것도 중요, 어.
하니까. 아이고, 잠깐만. 자, 요거 밑줄 한번 칠게요. 자, 일단 여기서부터 그것은 뭐 때문이래. 왜 역사가들한테 물어봐야 된대? 어, 요러한 사람들이니까. 그쵸? 이해하고 뭐를요? 과거를. 그리고 설명할 수 있으니까 뭐를요? 그 복잡한 상관관계를 뭐랑? 현재와의 상관관계를. 어, 자, 그래서 지금 어, 요거 있잖아. 요거 과거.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 과거를 이해할 수 있는 사람들이니까. 과거를 알고 과거를 이해할 수 있는 사람들이고 또 뭐 할 수, 뭘 설명할, explain이 설명하다잖아요. 뭐를요? 어, 복잡한 상관 관계, 현재, present, 그쵸? 현재와의 상관관계를 어, 설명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들이기 때문이죠. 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어, 문법적으로 이게 하나 잠깐 보면 우리 그 that, that's 뭐 that's 쓰기라고 this 쓰기도 하는데 보통 that's because라는 말과 that's why라는 말을 좀 비교 저 알아둬야 되는 게 지금 어 그 that's because는 지금 아까 뭐라 했어, 선생님이? 앞에 있는 요 아까 요거 사 번 빼고 요 앞에 있는 게 이게 뭐야? 야, 역사가들한테 물어봐. 이렇게 얘기했잖아. 그럼 이게 결과야. 결과적으로 역사가들한테 물어봐. 자, 왜 그렇대? 그러니까 앞에 결과가 나오고 뒤에 이유가 나올 때는 because를 쓴다. 근데 이제 여기 앞에 이유가 나오고 뒤에 결과가 나오면 why를 쓰는 거야. 그 차이가 지금 있습니다. 그래서 because와 why의 차이점 알아두시고 여기서는 because 썼어. 이러한 문장은 좀 어, 외우고 있어야 되고 지금 이 지문이 음, 순서 배열로 나오면 굉장히 좋아. 그래서 너희 학교 선생님도 이제 순서 배열로 한 것 같은데 이 순서 배열로 하면 굉장히 좋아. 그래서 일단 아까서 여기 but, 그쵸? 바, 여기 이거는 이제 역접의 관계가 아니고 앞에 말을 강조하는 말이니까 자, 여기가 A고요. 또 아까 여기 또 강조한 말 또 나왔잖아요. 여기가 B로 보시고요. 그치? 그 다음에 그것은 뭐 때문이야. 여기가 C로 봐서 문장의 순서도 같이 좀 공부해 두세요. 자, 그럼 정리, 문장 정리 한번 해보고 넘어갈게. 그래서 역사 공부가 아까 뭐라 했어? 유익하다. 그치? 근본에 대한 질문에 깊이 있는 배경 지식을 제공해 준다라고 하면서 영어로 하면 가장 중요한 benefit, 혜택, 이익 뭐 이런 거야. 역사를 공부하는 거에 대한 혜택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자, 됐습니까?